자, 그러면 오늘은 어, 지금부터는 어, 양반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과 학생들이 여기를 아직 안 배워가지고 어, 문과 학생들만 이 강의를 봐주면 되겠어요. 자, 이 박지원의 양반전은 우리가 이미 그 교과서에서 호질을 배웠는데 이 박지원이 항상 굉장히 뭐 대단하다, 이제 근대적인 의미에서도 굉장히 대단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은 이 양반에 대한 풍자 때문에 그렇다고 했지. 어. 그래서 이 양반에 대한 풍자를 굉장히 신랄하게 하는데 문제는 박지원 자체가 자기네 집이 굉장히 아주 명망 있는 양반가였고 본인이 굉장히 학식이 높고 인정받는 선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스로 자기가 기득권인데 이 기득권을 내려놓고 자기 계층에 대한 풍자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박지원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교과서 할 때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박지원의 소설은 한문으로 쓰여 있어서 이제 모두 다 우리에게 어, 해석이 돼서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건 굉장히 좋지. 자, 그리고 풍자적 성격이 굉장히 강한 작품이다. 자, 그래서 주제는 양반들의 무능, 허위의식, 횡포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소설인데, 자, 우리가 전에 배웠던 호질에서도 이 호랑이의 꾸짖음, 꾸짖음이었지. 그래서 호랑이가 직접적으로 이 양반을 비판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뭐 그 부분이 더럽도다 유자여, 뭐 선비는 구린내가 심하구나, 뭐 이런 부분이라고 했었지. 자, 그런 것처럼 양반전에서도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양반에 대해서 아주 신랄한 비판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어떻게 어디서 드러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전반적인 내용부터 살펴보고, 어, 그 다음에 지문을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양반전에 있는, 양반전에서 나오는 전반적인 내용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 먼저 이 조선 후기 강원도 정선에 양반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뭐 특별히 사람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뭐 그냥 양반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양반은 너무너무 착한 사람이야. 어, 그 어질고 굉장히 착한 사람이야. 어. 어질고 착하면서 어, 굉장히 학식도 진짜 높고, 자, 그래서 이 고을에 군수가 오면 이 군수들이 다 이 양반을 찾아가서 인사를 할 정도야. 어. 자, 그 정도로 이 고을에서 정말 인정받는 어, 그런 양반이었는데, 자, 이 양반이 어질고 착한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면 실용성이 떨어져. 어. 자, 그래서 무능해. 어. 자, 무능하기 때문에 이 양반네 집은 너무너무나 가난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 가난 때문에 관가에서 관곡, 우리가 흔히 환곡이라고 하는데 관가에서 곡식을 빌려먹는 거 있지. 이 관곡을 빌려먹고 사는데 이 관곡을 너무 많이 빌려서 이게 천석을 넘었어. 어.
그래서 여태까지 빌려먹은 관곡이 천석이 넘어. 자, 그래서 이 군수는 관찰사의 감, 감사, 감시? 뭐 이런 걸 받게 돼 있는데, 이 관찰사가 이 고을에 와본 다음에 군수한테 말하는 거야. 야, 누가 이렇게, 어, 이 마을에 재산을 축내고 있느냐? 이 자를 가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관찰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양반이 천석이나 빌려다 먹고 지금 안 갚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관찰사의 이제 지적 때문에 군수가 이 양반을 하옥시키게 됩니다. 어. 자, 하옥시킨다는 것은 옥에 가둔다는 뜻이야. 자, 그래서 이 군수가 양반을 옥에 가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이 양반에 이제 옥에 가게 됐을 때 이 양반의 부인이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굉장히 중요해서 이따 지문을 볼 때, 어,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양반이 결국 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이 마을에 부자가 한 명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 이름은 아니고 그냥 부자야. 자, 이 부자는 그냥 새로운 신흥 부자였어. 어. 자, 그래서 굉장히 부자인데 문제는 이 사람은 신분이 낮았어. 자, 그래서 이 부자가 얘기하는 거야. 야, 우리가 이렇게 돈이 많아도 양반이 아니어서 뭔가 이렇게 하대를 받는 느낌이 있다. 자, 그래서 우리 돈을 주고 이 양반을 사면 어떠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들한테 그렇게 상의를 한 다음에 이 부자가 양반을 돈을 주고 삽니다. 자, 그래서 이 부자가 양반에게 돈을 주고, 다시 말하면 관곡을 갚을 수 있는 돈을 주는 거지. 이 돈을 주고, 그 다음에 이 양반, 양반이라는 신분을 이제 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신분 거래를 해서 이 부자는 양반이 되고, 어, 신분 거래 결과죠. 이 신분을 거래했다는 거, 매매했다는 거지. 이 신분 매매 결과로 이 사람은 양반이 되고, 부자가 양반이 되고, 이 사람은 평민이 됩니다. 왜냐면 신분 매매가 이루어졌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거래를 한 다음에 이제 군수가 지나 어느 날 이 지나 길을 지나가는데 이 군수가 지나가는데 이 원래 양반이 착했던 양반이 군수를 보면서 이 엎드려 있으면서 아, 소인은 소인은 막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군수가 아니 이 양, 군자여, 이 양반, 너 왜 그렇게 나한테 소인이라고 하면서 나를 높이냐? 그랬더니 이 양반이 내가 사실은 신분을 팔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군수가 이 부자와 양반 사이에 있었던 신분 거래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음. 자, 이 사이에 있었던 신분 매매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이 군수가 뭐라고 하면은, 아, 이런 거래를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이런 거래는 문서로 남겨야 된다. 해서 이 거래에 대해서 내가 이 거래, 거래가 확실히 이루어졌다는 것을 문서로 남기겠다 해서 이 부자를 불러서, 야, 이 양, 이 문서로 남기자, 양반 문서로 남기자 라고 해서 이 문서를 군수가 공증해주기로 합니다. 어, 공증은 그 공공이 인정할 수 있는 증거가 되게 만들어주겠다, 뭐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이 문서를 만드는데 이 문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군수하고 그 다음에 부자가 모여서 어, 군수하고 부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우리 지문에 실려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건이 나오는데 이제 문서가 작성이 되는데, 자, 그 문서가 이제 첫 번째 문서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양반 문서, 요 문서 별표에 별표. 자, 우리가 이 박지원의 작품에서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데 양반전에서 핵심은 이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는데, 자, 일 차 문서에는 뭘 쓰냐면, 자, 이 일 차 문서에는 양반이 지켜야 되는 의무, 어, 양반의 의무, 양반의 뭐 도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쭉 서술을 합니다. 양반이 지켜야 되는 규범, 뭐 양반은 추워도 오들오들 너무나 떨면 안, 되, 안 되고, 배고파도 배고프다고 흉내를 뭐 배고프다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 더워도 덥다고 하면 안 되고, 맨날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책을 읽어야 되고, 뭐 이렇게 양반이 해야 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부자가 여기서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아니, 양반은 신선보다 더 좋다던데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지켜야 될 것만 있고 내가 이득을 보는 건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 맞아. 네가 이득을 보는 것도 있다. 내가 좀 고쳐주겠다 하면서 이 이 차 문서에서 이제 양반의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양반의 권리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 양반의 권리에 대한 것들이 이제 우리 백팔십 쪽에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 양반의 권리라는 것이 양반만 가지고 있는 특권이고, 양반이 서민들에게 부리는 횡포야. 그러니까 뭐 이제 우리 좀 이따 지문에서 볼 거지만, 뭐 양반은 길 가다가, 길 가다가 지나가고 있는 이 서민을 불러다가 우리 집 밭을 매라고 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서민들에 대해서 횡포를 부리는 내용들이 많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도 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 여기서부터 이제 또 별표. 자, 우리 부자가 이 문서의 내용을 다 듣더니 뭐라고 하냐면, 이제 우리 지문도 나오지만 이 군수한테 그만두시오. 그러면서 나를 도적놈으로 만들 셈이요. 이렇게 얘기, 얘기해. 응. 나를 도적, 도적놈, 도적놈으로 만들 셈이요? 이렇게 얘기해. 다시 말하면 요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도둑놈들이라는 거야. 어, 아이고.
다시 말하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도적놈이라는 거예요. 도적놈. 음. 자, 그래서 이 도적놈이 굉장히 중요한 상징성을 갖게 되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도적놈, 음, 이 도적놈은 결국 서민들의, 서민들을 마음대로 괴롭히는, 어, 그리고 이렇게 권리, 권리를, 이렇게 아주 과도한 권리를 누리고 있는 양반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거든. 자, 그래서 결국 이 말을 요약하면 양반은 도둑놈이다. 이런 뜻이지. 자, 그래서 이 도적놈이라는 단어가 또 이 양반에 대한 아주 강력한 풍자를 이루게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양반에 대한 아주 아주 강력한 풍자를 다루고 있는 작품이다. 자, 그래서 이 작품에서도 여지없이 박지원이 조선 후기의 양반들을 비판하고 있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잘 나타나고, 그 다음에 군데군데 또 이제 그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인물들의 상징성을 좀 보면, 이때 양반은 굉장히 어질고 착하지만 무능한 것으로 나오지. 결국은 굉장히 무능력한 조선 후기의 양반들을 얘기합니다. 응. 자, 그래서 무능력한 이 조선 후기의 양반의 대표이면서 실용성이 굉장히 떨어지지. 어, 야, 그러니까 맨날 맨날 책 읽으면 뭐해. 어, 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데. 자, 그래서 실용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이제 그런 조선 후기의 양반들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좀 중요해. 자, 어, 어디냐면 여기. 자, 이렇게 돈을 주고 양반을 살 수 있는 것. 자, 이 당시에 이 조선 후기에 신분 매매가 이루어지는 현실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신분 매매가 이루어지는 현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한국사 시간에 배웠는데 이게 조선시대에 실제로 다 있었던 일입니다. 그치? 자, 그래서 신분 매매가 이루어지는 뭐 이런 조선 후기의 현실을 꼬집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자, 그래서 이 양반전에서 조선 후기의 여러 가지를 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하면 이제 전반적인 내용은 좀 설명을 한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지문의 내용을 좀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문은 백칠십구 쪽에 있네. 자, 백칠십구 쪽으로 가서 내용을 살펴봅시다. 자, 그래서 이 작품 백칠십구 쪽에서는, 어, 지금 맨 처음에 이, 이게 시, 시작, 시작점이에요, 시작. 어. 이 양반전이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네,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자, 그래서 뭐 양반은 사족을 부-, 높여 부르는 말이다 해서 뭐 이런 것들은 옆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뭐 문벌이 좋은 집안을 이야기한다 뭐 하면서. 자, 그래서 양반은 뭐 이 정선군의 한 양반이 살고 있었는데, 자, 소설은 어쨌거나 인물 중심이니까 여러분들 지문 읽을 때마다 항상 인물을 체크해야 됩니다.
이 양반이 살고 있었는데 굉장히 착해. 그리고 어질고 책 읽기를 좋아하면서 엄청 착한 애야. 예의도 있어. 자, 그런데 너무 가난해서 고을에 환자를 타먹었고, 이게 관가에서 곡식을 빌려먹었다는 뜻이지. 자, 그러면서 관찰사가 등장하지. 관찰사가 와서 여러 고을을 돌아다니다가 정선에 와서, 야, 이, 이 사람이 누군데 이렇게 군흥 옆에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 국가의 비상식량을 누가 이렇게 축내냐? 라고 하면서 이 사람을 가둬, 가두어라 이렇게 명하지. 자, 그래서 이 군수가 양반, 군수는 이제 양반이 착한 사람이니까 어, 가난해서 환곡을 갚을 수 없다는 것을 어, 가엽게 여겨서 가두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관찰사가 가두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겠어? 자, 그래서 자, 여기는 체크합시다. 양반은 밤낮으로 울기만 할 뿐 해결 방도를 알지 못하니 그의 아내가 푸념을 늘어놓았다. 그러네. 여기서 양반의 문제, 해결 방도를 알지 못한다는 거. 이게 결국 이게 다 양반의 무능함이지. 양반은 능력이 없어. 무능력해. 맨날 책 읽으면 뭐해? 아무도 쓸데가 없는데. 양반의 무능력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여기서 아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도 별표. 어. 자, 이 부분도 별표인데. 자, 이 부분 봅시다. 당신은 평생 동안 글읽기만 좋아하더니 관에서 꾸어온 환곡을 갚는 데는 전혀 소용이 없구려. 찌릿. 양반, 양반은커녕 일전어치도 안 되는구려. 라고 하면서 이 아내의 말, 이 아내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양반의 무능력함을 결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어, 이 양반의 무능력함에 대한 비판이야. 어, 이 아내의 입장에서 좀 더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양반의 무능력함 플러스, 아이고, 비생산성. 양반이라는 것이 어떤 생산도 하지 못하는 아주 무능한 실용적, 실용성이 너무나 떨어지는 것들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양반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부분이, 부분이다. 이 양반 아내의 입을 빌어서. 자, 그러면서, 자, 아내가 이렇게 지금 비판을 했는데, 자, 근데 이제 부자 나와야지, 부자. 자, 이제 부자가 나오는 거야, 부자. 부자가 살고 있었는데, 부자가 제 식구들하고 이 일로 이제 의논을 하기 시작했고, 자, 그러면서, 야, 양반은 가난하지만 늘 존귀, 존귀하고 영화롭다. 야, 우리는 부자인데 항상 비천해서 감히 말조차 탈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야, 우리가 이것을 사서 갖기로 하자. 양반을 돈을 주고 사자. 그랬지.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신분 매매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략 부분에서 실제로 신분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분 매매가 이루어지면 이제 신분이 바뀌게 되지. 어. 신분이 이제 서로서로 바뀌어서 부자가 양반이 되고 양반이 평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반이 길거리에서 이 군수를 만난 거야.
자, 군수를 만났더니 양반이 몹시 두려워하면서 머리를 조아리고 엎드려서 이렇게 말했어. 황송하옵니다. 소인은 감히 제 스스로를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양반을 팔아서 이 값으로 꾸어다 먹은 환곡을 갚았으니 이제 내가 이제부터 내가 이제 평민 양반이 이 마을의 부자 양반이고 나는 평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여기 중요한 거 여기 하나 체크합시다. 소인, 소인. 음. 자, 이 말 중요해. 소인은 높은 사람에게 자기를 낮추는 말이야. 이 높은 사람에게 자신을 낮추는 말인데, 야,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아빠, 아들이 아빠한테 자기 자신을 가리킬 때 뭐 소자, 그 다음에 딸이 아빠한테 자기 자, 자신을 가리킬 때 뭐 소녀 이렇게 얘기하지. 그러니까 소인은 높은 사람한테 자신을 낮추는 건데, 자, 이 소인이라는 말을 쓰는 걸 보니까 아, 양반이 정말 신분을 팔았구나. 이걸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이 소인이라는 말의 역할은, 자, 요건 좀 이거 한번 출제가 이루어졌었는데, 이 양반의 신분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어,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입니다. 이 양반의 신분 변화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이야. 음. 이 알 수 있게 해주는 단어. 자, 그래서 소인이라는 단어를 보면 우리가 양반이 실제로 신분을 팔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대체적인 내용에서 봤듯이 이제 양, 이 군수가 어, 야, 이제 공증을 해야 된다. 해서 이 밑에 내용에서는 군수가 이제 문건을 만듭니다. 음. 자, 여기 보면 군수가 탄성을 지르면서 뭐 군자로다 부자여 뭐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야, 이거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문서, 문건, 문서예요, 문서. 문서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문서로 만드는데, 자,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아까 봤던 일 차 양반 문서입니다. 어. 자, 여기 쭉 보면 여기가 이제 일 차 양반 문서. 일 차 양반 문서에서는 이 양반의 의무에 대해서, 양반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했지. 자, 그래서 먼저 날짜, 야, 오늘 날짜는 이렇고, 자, 그 다음에 이 목적, 이 글을 왜 쓰냐면 하면서 목적, 야, 이 명문은 양반을 팔아서 관가에서 꿔다 먹은 곡식을 갚기 위한 것이다 하면서 그래서 신분을 판 것이다 라고 해서 목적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호칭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지. 호칭. 야, 대개 양반이라 부르는 명칭이 몇 개 있는데 선비는 이렇고 대부는 이렇고 군자는 이렇고 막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양반이 할 일, 할 일, 어, 양반이 해야 하는 일. 그래서 오경이 되면 기름불을 박혀놓고 눈으로는 콧등을 바라보고 뭐 하면서 동네박이를 줄줄 외워야 되고 하면서 뭐 가난해도 가난하다고 하면 안 되고 추워도 춥다고 하면 안 되고 막 하면서 뭐 이렇게 고문진보나 당시 품위를 베끼는데 깨알같이 한 줄에 백 자씩 써야 된다라고 하면서 쭉 이제 해야 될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밑에도 더 있는데 이제 중략이 이루어졌어. 해서 양반의 의무에 대해서만 쭉 이야기를 하니까, 어, 이 양반의 의무에 대해서만 쭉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이 부자가 굉장히 상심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양반이 다만 이것뿐입니까? 제가 듣기로 양반은 신선과 같다던데 정말로 이렇다면 관에서 제 재산을 모두를 가져간 것이 너무 심하옵니다. 원하오니 좀 더 이속이 나도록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좀 더 이익이 있도록 좀 고쳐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다시 문건을 고치는데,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이 차 양반 문서라고 하고, 대부분의 설명에서 대, 어, 개괄, 개괄적인 설명을 할 때 말한 것처럼 이 양반 문서에는 이제 양반의 특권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고 했지. 자, 그래서 양반의 특권에 대한 내용이 요 밑에 이제 가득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뭐라고 하냐면, 양반의 특권이 뭐가 있냐면, 여기 봅시다. 야, 하늘이 백성을 낼 때 오직 산홍공상 네 부류, 네 부류로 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을 선비라 부르고 또 이 사람들을 양반이라 부른다 하면서 그 이속은 정말 막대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밭을 갈지 않고 장사를 하지 않아도 채권이나 조금을 훑으면 크게는 문과에 오르기도 하고 진사를 할 수 있기도 하다. 자, 그러면서 문과에 급제하면 홍패라는 것을 받는데 이거는 완전 돈주머니와 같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계속 보면 빈궁한 선비가 되어 시골에 살아도 오히려 모든 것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이웃의 소를 끌어다가 자기 밭을 먼저 갈고 마을의 어리석은 불러 그 백성들을 불러다가 김을 매게 하고 그 다음에 저들의 코에 잿물을 들이붓고 상투를 잡아매며 수염을 잡아 뽑은들 감히 원망할 자가 없다. 자, 요거는 진짜 나쁜 일들이지. 지나가는 사람 불러다가 야, 우리 집 개, 우리 집 김매기 좀 해라. 자, 그 다음에 이웃의 소 갔다가 야, 우리 집 김매기 먼저 하고 줄게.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은 정말 횡포죠, 횡포. 자, 그래서 양반의 특권인데 양반의 특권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결국 이거는 다 양반의 횡포더라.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차 양반 문서를 만드니까 여기서 이제 맨 마지막 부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어. 자, 그러면서 이 부자가 문건을 만드는 중에 혀를 차면서 이렇게 말했대. 그만두시오, 그만둬. 참으로 맹랑합니다. 그래요. 장차 나를 도적놈으로 만드시려는 게요 하면서 이제 다시는 양반이라는 말을 입에 올리지도 않았다. 그랬네. 자, 그래서 이 도적놈이 바로 양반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 말이지. 자, 그래서 이 양반의 특권의식, 그 다음에 서민에 대한 횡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영, 양반의 특권의식, 응. 전반적으로 이 양반의 특권의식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다. 응. 예, 뭐 강력한 비판, 뭐 혹은 뭐 풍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 어, 강력한 비판과 풍자가 나타나고 있는 작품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지문의 내용을 다 살펴봤고, 자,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멈추고 문제를 풀고 오세요. 자, 그러고 나서 문제풀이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멈추세요. 여기서 멈추고 문제를 풀고 오라고. 자, 그러면 일 번 같이 봅시다.
자, 일 번 보면, 자, 여기서 군수의 역할로 적절한 것, 그랬네. 자, 이 군수가 양반이 빌려간 환곡을 갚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양반에게 해결책을 알려주지 못하지. 어, 그러니까 신분을 팔았겠지. 자, 그 다음에 부자에게 양반이 해야 할 일과 권리를 문서로 써주려다가 말로 전달한다? 아니야. 문서로 써주려고 했는데 부자가 도망갔지. 자, 그 다음에 양반 매매가 공정하게 되도록 주선하다가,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이것을 문권, 문서로 만들어주려고 한 거였지. 그런데 결국 양반, 부자가 양반되기를 포기하게 되었지. 도망가 버렸으니까. 자, 그 다음에 부자와 양반 사이에 송사, 송사는 오늘 했습니다. 소송이야, 소송. 소송을 비공개로 진, 진행하려다가 결국 공개가 되었다? 아니지. 원래부터 공개로 하려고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이거는 백칠십구 쪽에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부자가 지혜로운 양반의 자격을 갖추었다고 믿었다가 결국 그렇지 않다? 아니, 뭐 이런 내용은 아니지. 자, 그래서 일 번에는 쉽게 삼 번을 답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면 A와 B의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자, A는 일 차 양반 문서, B는 이 차 양반 문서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차 양반 문서에는 이 양반이 지켜야 될 의무, 이건 맞지, 당연히. 자, 그 다음에 B에는 특권, 당연하다. 일 번, 이 번 무조건 맞다. 자, 그러면 A와 달리 B에서는 문건을 작성하는 목적을 밝히고 있다? 근데 아까 목적을 밝히고 있는 거는 일 차, 다시 말하면 A였지. 내가 이 글을 왜 쓰냐면, 그러면 이거 답, 이것도 삼 번이네. 이번에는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B에서와는 달리 A에서는 문건을 작성하는 날짜, 건륭 십 년인 천칠백사십사 년 이렇게 써 있었지. 자, 그리고 A와 B는 모두 시작할 때 양반에 대한 명칭. A에서는 뭐 양반은 선비라고도 하고 대부라고도 하고 군자라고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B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사농공상 내부를 중에서 선비라고 부르고 이 선비를 양반이라고 부른다. 뭐 이런, 이렇게 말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치? 이번에는 간단히 삼 번이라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봅시다. 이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그랬네. 뭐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쉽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자, 한번 박스를 봅시다. 자, 이 작품은 양반계층이 몰락하고 신분질서가 흔들리던 당, 흔들리던 당시 사회상을 반영하고 있다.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 신분의 맴매가 일어나는 거지. 이 사회 질서가 튼튼했다면 이 신분 팔고 이랬으면 난리 났겠지. 자, 그런 와중에 양반의 무능력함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고, 특권의식을 지니고 횡포를 부리는 양반을 통렬하게 풍자한다. 그치? 자, 그래서 양반의 특권의식을 선망하면서 신분 상승을 노리는 평민 계급에 대한 비판의식. 그러니까 이 평민 계급은 부자를 얘기하는 거겠지. 부자에 대한 비판의식도 있다. 그러니까 돈을 통해서 뭔가 이제 신분을 세탁하려는 그런 상황에 대한 비판도 역시 나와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럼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보면, 자, 이 양, 이 성품이 어질고 책 읽기를 몹시 좋아하는 양반을 가두려는 관찰사는 특권의식을 지니고 횡포를 부리는 양반을 대표한다? 관찰사가 지금 횡포 부리고 있어? 아니야. 관찰사는 당연히 천석이나 관가의 곡식을 축냈으니 얘는 뭐냐? 가둬라. 이 말이지. 그래서 그거는 특권의식에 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그 정선에 사는 그 양반이 이 관가의 곡식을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입혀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일 번이 이미 틀렸습니다. 자, 두 번째, 가난해서 환곡을 갚을 수 없는 처지에 몰린 양반은 몰락한 양반 계층. 그치? 자, 그 다음에 양반 아내의 말은 양반 계층의 무능함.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있는 양반은 비록 가난하지만 늘 존귀하고 영화롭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부자가 양반의 특권의식을 선망, 부러워하는 거라는 거지. 그래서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양반을 팔아서 이 값으로 꾸어다 먹은 환곡을 갚았으니 이제부터는 마을의 부자가 양반이라는 말은 신분 질서가 흔들리는 당시 사회상. 뭐 당연히 맞는 설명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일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일 번. 어우, 이런 것들 그냥 주워 먹어야 되겠지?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주워 먹어야 되겠어? 양반에 대한 비판의식을 가장 직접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단 하나의 단어, 도적놈. 되겠지, 도적놈. 음. 자, 여기까지 하면 뭐 좀 쉽게 쉽게 양반전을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 자, 일단 양반전 해결을 했고, 자, 여기 심청전은, 이 심청전 부분이 우리 교과서에 있는 내용과 그냥 우리 교과서에 실렸던 지문 그대로입니다. 자, 그래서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요거 하나만 좀 살펴보고 갑시다. 요거 하나 할까요? 요거. 야, 이 문제에 나와 있는, 이거 뭐 여러, 옛날에도 여러 번 설명을 좀 했었는데, 문제에 나와 있는 편집자적 논평. 어, 뭐 요것만 하나 좀 메모를 합시다. 자, 편집자적 논평은 기본적으로 서술자의 직접 개입이야. 어. 서술자의 직접 개입인데, 이 서술자의 직접 개입 중에서도 서술자가 직접 들어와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어, 인물의 심리나, 어, 인물의, 어, 인물의 심리나 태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특별히 정리해서 요런 서술자의 직접 개입 중에서 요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특별히 편집자적 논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편집자, 서술자를 얘기하는 거야. 서술자가 직접 들어와서 논평, 논하고 평가한다 뭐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그 인물에 대한 심리나 태도나 상황이나 뭐 사건이 돌아가는 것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평가를 내리는 것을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합니다. 편집자적 논평은 기본적으로 서술자의 직접 개입과 관련이 있어 서술자가 직접 개입을 해야 평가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크게 보면 서술자의 직접 개입이고 그 중에서 이렇게 평가의 요소가, 요소가 도드라지는 것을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어, 우리가 심청전까지 설명해 줄 건 다 설명을 했는데, 자, 심청전은 지금 문제를 안 풀어봤으니까 여러분들 풀어봐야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교과서에서 한 것들은 하고 있지 않아요. 이생규장전하고 지금 이 심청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문제집에는 풀어 있어야 됩니다. 어, 계약을 해서 선생님이 어, 확인을 할 때에는 다 빈틈없이 좀 풀어 있길 바라고, 자, 그리고 서동지전은 이제 오늘 했기 때문에, 어, 어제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은 장기전으로 가야 되겠어요. 음. 자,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 다음 영상은 장기전입니다.